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 2023년 11월 26일 일요일이고요. 음력은 10월 14일 일주는 무자일이라고 해서 쥐의 날입니다. 역사는 1963년 제6대 국회의원 선거를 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모친 풍우여 지곡낙거라 했으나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봄바람에 그 꽃이 떨어짐을 두려워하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막간 수화의 경신미장이라 물과 불은 가까이 하지 말아야지 놀란 마음이 정치 못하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심중유망의 즉시고득이라 마음속에 가지고자 한다면 여러 생각 말고 바로 행동에 옮겨야 이익이 있겠더란 뜻입니다. 오늘은 물과 불 모두 조심해야 하는 그런 날이지만 이득을 얻고자 하신다면 바로 행하여야 좋은 날을 만드셔서 보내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인심소귀여 막비천의라 인심이 돌아가는 바는 모두 하늘의 뜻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막간 수성의 개금 자신이라 수성을 가진 사람을 가까이 하지 말아야지. 내 몸에 해가 있겠더라는 뜻입니다. 동서양방의 필류제왕이라 동쪽과 서쪽으로 양방향의 이득이 왕성해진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수성을 가진 사람을 꼭 피하셔야 되는 날입니다. 재운은 들어있으니 이 정도로 만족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이번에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중심유원의 배명 이밤이라 했습니다. 밝은 것을 등지고 어둠 속으로 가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묵은시 설에 구설시비라 근거 없는 이야기로 그야말로 말도 안 되는 구설이 생길지 모르니 조심하시라는 말씀입니다. 신인유해요 교부신지라 특히 주변에 잘 아는 사람 때문에 손해를 보게 될지도 모르니 친한 친구를 조심하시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구설을 특히 주의해야 하는 날입니다. 친한 사람을 너무 믿지 말고 적당히 거리감 있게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환화유복의 환우동령이라 관계가 화하였으니 이제 복이 돌아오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대명중천의 금옥만당이라 밝음이 하늘에 떠 있으니 금과 옥이 집 안에 꽉 차 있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제사 여의여 심유화평이라 하려는 일도 어렵지 않게 여의하겠으니 마음도 덩달아 편안해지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액운이 물러가고 운이 돌아온 그런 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음 또한 편해진다니 좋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용띠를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경무씨의 연추자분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인즉슨 밝은 거울은 거짓이 없고 곱고 추함이 나누더라는 말씀입니다. 비울제천의 의견대인이라는 하루는 용이 하늘에서 큰 사람을 보게 됨이 이로움을 가져다 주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조장남제여 필유연기로 아침부터 까치가 와서 울어준다니 이는 필시 귀한 사람을 만나게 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크게 덕을 볼 사람이 나타나서 그로 인해 운도 마음도 다 좋아지는 그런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부디 좋은 날 되시기를 저 역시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뱀띠 차례입니다. 물이 경통의 신노일상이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경솔이 그 행동을 하지 말아야지 기뻤지만 속낼 수도 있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욕지전정의 문지목이니라 목성을 가진 사람에게 물어보면 알고자 하는 것을 얻을 수가 있겠다라는 뜻입니다. 진가막측이여 호인안정이라 진가를 할 수가 없으니 의를 정함도 있고 쉽지가 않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차분하게 하루 잘 보내시고 목성을 가진 사람이 내가 원하는 것에 해답을 가지고 있겠다니 한번 만나보시는 것도 좋은 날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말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옆에 마인의 두제하늘이라 했습니다. 허리에 마인을 차고 머리에는 달빛을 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행행사방의 인인앙시라 이곳저곳으로 다니다 보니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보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의외 지체의 소유 성취라 뜻밖의 재물도 조금 가질 수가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긴 진극 같은 상승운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제복도 조금은 들어있겠다니 꽤 좋은 하루 잘 보내실 수가 있을 듯 합니다. 다음은 양띠 차례입니다. 온율울에 경사중중이라 했습니다. 우색구름이 흐르다 보니 거기에 따르는 경사가 많겠다는 뜻입니다.
막근 목성에 불리하사라. 목성을 가진 사람과 가까이 하지 말아야지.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에 불리하게 작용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재수수기를 신수불리라. 재수는 참 좋겠는데 신수는 불리하겠더란 이야기입니다. 오늘 목성을 가진 사람은 조심해야지. 가까이 했다가는 괜히 신수가 좋지 않겠습니다. 이 점 유의하시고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종해원악의 필육일사라 선의를 따르고 악함을 멀리한다면 반드시 그에 따라는 복이 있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백사지중에 인의지상이라 여러 가지 일들 중에서 그저 참는 것이 최고이고 으뜸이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목전지리에 해급십배로 눈앞에 그 이익이 닥친 사람은 10배나 될 것 같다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평범한 진리를 실천하면 내 앞에 이익도 얻을 수가 있겠다니 마음을 다잡고 하루 올바르게 보내셔야겠습니다. 다음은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수구대득이여 기불미자라. 이 말씀의 뜻을 풀어보자면 작은 이익을 찾아 열심히 그야말로 일을 하는데 뜻밖의 커다란 그 이익이 생기겠다는 뜻입니다. 심신안락의 귀인 상대를 가만히 있는데 귀인이 찾아와서 도와주니 그 몸과 마음이 그야말로 편안해지더란 그런 이야기죠. 이지하처여 한처등리라. 오늘의 운세의 이로움이 또 무엇이나 하고 찾아보자 보니까 마음의 여유로움이 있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일을 하더라도 다른 때보다 여유로움이 가득하고 이익도 따른다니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저 역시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성사제천이 복자강구라. 이 일이 성사되는 것은 하늘에서 나온 사람이 구하려 든다고 해서 억지로 구해지지는 않는다는 그런 뜻의 말씀이죠. 동서양방의 필도고사라 동쪽 또 서쪽 어디든 분명 길하는 있다고 하니 미리 알아서 얘기했습니다. 물탄 분해의 사유정분이라 분수 밖의 것은 탐을 낸다 해도 그야말로 소용이 없다는 것을 본인도 잘 아실 테니 굳이 구하려 해도 마음만 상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세상 이치처럼 노력을 하면 그 나머지는 하늘이 정해주는 것이니 오늘 하루도 게으름 없이 정진해서 보내라는 그런 하루가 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여인동심의 길이 필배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같은 일을 하게 되면 그 이익이 배가 되겠더라는 뜻의 말씀이죠. 집심정직에 사사여로 마음을 바로잡고 정직하니 일들도 바르게 진행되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풍우초청에 1월 명랑이라 비바람이 불더니 날씨가 개해서 해도 달도 맑고 밝아 명랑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직장이나 사업체에서도 합심하여 일이 잘 되는 그런 날이니 큰 스트레스 없는 신수가 좋은 하루를 잘 보내게 만들어줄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11월 26일 띠별운세를 살펴봐드렸습니다. 기온이 많이 내려가 좀 춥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된 듯한 생각입니다. 주말 동안 여행 다녀오신 분들이나 집에 계셨던 분들 모두 감기, 독감 특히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행운 가득한 날 되시기를 기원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온 가족과 더불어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